그 뒤에서 to부정사가 꾸며줄 수 있죠? 그죠? 네, 그래서 그 to부정사 꾸며주는 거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원래, 원래 중학교라면 뭐가 중요하냐면 to부정사 다음에 전치사 조심해라 뭐 이런 걸 설명해야 되는데 일단 중학교 수업은 아니니까 빼고 해석 위주로 들어가겠습니다. 아, 구조를 먼저 보면 얘가 동사죠. 그리고 얘는 이렇게 꾸며주고 있고 and를 기준으로 얘랑 평행구조 걸리고 있고요. 네, 이런, 이런 식의 구조죠. 그 뜻은 아, on time 뭐냐면 on time 정시간에 정, 제시간이라는 뜻이고 suppress 하면
정직, 그리고
이 press sound잖아. 그러니까 밑으로 내려 누르다, 그래서 억누르다 뭐 이런 뜻이죠. tendency 성향, 경향. toward는 뭐뭐를 향하여라는 뜻이고 aggression 하면 공격성, 공격을 얘기하죠.
공격,
네, 그래서 한번 해볼까요? 대부분의 학생들은 몇몇 노력을 하죠.
노력,
근데 어떤 노력이냐면 어떤 노력이야?
정식,
어, 제 시간에 도착할 노력을 하고 그리고 억누르는데 그들의 성향, 어딜 향한?
공격,
공격성을 향한 그들의 성향을 억누르려는 노력을 하는 거죠. 그죠? 뭐 이런 식이죠. 이해되지? 네, 그 다음에 사십일 번. 이것도 문장을 잘라보면 이게 문장이 동사를 맞추는 게 중요한데 동사가 뭐죠? 동사. 이게 동사죠. 그지? 그럼 얘는 여기부터 여기까지 뭐 하는 거야?
구매,
꾸며주는 거죠. 근데 애들이 보통 어떻게 해석하냐면 인간은 필요하다, 조직하는 게 우리 삶을 이렇게 이렇게 어? 이렇게 되는 거거든. 그죠? 얘가 동사 나타나는 거죠. 그리고 얘가 주어이기 때문에 단수니까 뭐 나와야 돼? 동사 s가 붙어야 되겠지. 그 얘는 보어로 네, 되는 거고요. 네, 그래서 단어 보면 일단 organize 하면 조직하다, 정리하다. 아, 근데 하나, 둘, 세 개가 네, 이 to부정사도 동사이기 때문에 동사의 성질을 갖기 때문에 목적어를 갖는 거거든. 이 세 개가 to부정사의 목적어야. 그치? 그리고 동사 나왔고 형용사 이렇게 나오는 거죠. 네, 해볼까요?
인간은
인간은 필요, 인간의 필요, 네, 뭐 할 필요?
조직, 우리의 삶,
조직할 필요, 뭘 조직해? 우리의 삶을 조직하고 정리하고 우리 환경을 정리하고 심지어 우리의 생각을 정리할 그 필요가 남아있는데 어떻게 남아있다?
우리의 환경 아주 강하게.
강하게 남아있다. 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인간은 뭔가를 정리하려는 건 욕구가 강하다. 얘기하는 거죠. 이제 네, 지금 뭐 하고 있습니까? to부정사로 꾸며주는 표현들 보겠습니다. 짧게 짧게 끌고 들어갈 거니까 연습을 많이 해보십시오. 깊이 있는 문법을 요구하는 게 아니라요. 아주 기본적인 문법만 요구할 거거든요. 동사가 뭐죠, 동사?
얘가 동사지. 그지? 그럼 얘는 뭐 하는 거야? 네, 꾸며주는 거죠. 그럼 얘가 주어가 되지. 그 주어가 단수니까 동사에 s가 붙어야 되고요. 또 얘도 또 꾸며주는 거죠. 네, 이렇게 되겠지. 그 전명구 붙었고요. 네, 이해되십니까? 바로 보면 expose 하면 expose에 나오는 건데 ex가 바뀌고 pose가 놓는 거니까 밖에다 놓다 해서 뭐야? 노출하다고요. ready-made 하면 이미 만들어진 기성의 라는 뜻이고 비주얼 이미지, 시각적 이미지. restrict 하면 제한하다죠. 그 다음에 generate 하면 생성하다, 만들다는 뜻이고 novel이 명사로 쓰면 소설이지만 형용사로 쓰면 뭐야? 새로운이고 이거의 명사형이 novelty, 새로움이라는 뜻이 나오죠. 뭐, 네. 그래서 해봅시다. 아이들의 노출, 뭐에 대한
이 기억들
이미 만들어진 시각적 이미지에 대한 노출. 그러니까 여기서 만들어 말하는 이미 만들어진 시각적 이미지는 뭐 영화가 될 수도 있고 만화도 될 수도 있고 뭐 그림도 될 수도 있고 그런 거 얘기하겠지. 그 노출은 제한하는데 뭘 제한한다?
그들의
그들의 능력을 제한한다. 근데 어떤 능력?
새로운
새로운 이미지를 만드는 능력을 네, 제한한다.
그
그들 스스로. 그렇죠? 그러니까 애들이 티비나 이런 거 많이 보면 뭐 한다? 뭔가 새로운 걸 이미지 만드는 능력이 떨어진다. 그리고 뭐 책 같은 거 많이 읽게 해라 이런 얘기 나오겠죠. 그죠? 다시 다시 볼게. 아이들의 노출, 이미 만들어진 기존의 시각적 이미지에 대한, 대한 이미지의 노출이 제한하는데 능력을 제한한다. 어떤 능력을 제한하냐면 새로운 이미지를 그들 스스로 만들어내는 능력을 제한한다. 그래서 이 사십삼 번 지금 뭐냐 to부정사로 꾸며보고 있습니다. 형용사용법이라고 하고요. 음. 네, 단어를 먼저 정리해 봅시다. 네. 이니셜이 뭐냐, 이니셜. 너 이니셜이 어떻게 돼? 이런 얘기 많이 했잖아. 그 제 앞 글자를 얘기하지. 그래서 처음에라는 뜻이고요. Phase 하면 단계죠. 그죠? 그 다음에 이렇게 꾸며주고, 전명구로 꾸며주고 있고, is 동사고요. 이게 보어고, 그 다음에 전명구 붙었고, 네, 꾸며주는 거죠. 이런 식이죠. 단어, 처음에라는 그 단계, 다음에 recognition은 인식, recognize의 명사이고요. problem에, 그러니까 problem에다가 tic이 붙었으니까 이제 형용사겠지. 문제가 되는. 컨디션 하면 조건이라는 뜻도 있고 상태라는 뜻도 있고, 그 다음에 decision 알겠고, 네, solution, solution도 해결이라는 표현도 있고 문제라는 뜻도 있거든요.
상태.
이거 조심하시고요. 네, 이 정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해볼까?
그 첫 번째 단,
첫 번째 단계, 뭐의 단계?
그 디자인,
디자인 과정의 첫 번째 단계는 그건 뭐냐면 인식인데 뭐에 대한 인식이야? 문제가 되는 상태에 대한 인식이죠.
상, 그리고
그리고 결정이죠. 어떤 결정?
참,
그것에 대한 그, 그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찾겠다는 그 결정인 거죠.
해결책.
그죠? 그러니까 내가 우리 집에 인테리어 공사할 때 만약에 문제를 먼저 찾아야 될 거 아니야? 화장실, 주방이 이렇게 뭐 지저분하다는 걸 찾아야 되고, 화장실, 주방이. 그럼 이거에 대한 해결책을 어떤 인테리어를 하겠다라는 얘기를 나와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디자인의 핵심은 뭐다? 문제를 찾는 것이다. 얘기하는 거죠.
다시. 처음 단계, 어떤 디자인 과정의 처음 단계는 인식인데, 문제가 되는 상황에 대한 인식이며 결정인데 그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찾겠다는 결심이 네, 디자인 과정의 처음 단계다. 네, 백사 번. <clears throat> 백사 번 들어가면, 아, 동사가 얘죠? 그 다음에 전명구 붙었고, 그 다음에 전명구 to부정사 꾸며주는 거죠. 네, 이렇게 되겠죠. 구조, 어떻게 끝내 잘 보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단어는 음식산업, 네, 컬러 알겠고, synthetic, 베타 카로테인이 어떤 화학물질인가 봐. 아무튼 모르겠고. 아, 여기 나오네. Orange, yellow 색소래, 염, 염료래, 염료. 그 시도, manipulate, 이 man이, man이 이게 손이라는 뜻이거든. 그래서 꼭두각시 돌리는데, 그죠? 뭐 하는 거야? 손으로 뭔가 이렇게 조작하는 거죠. 그 다음에 고객의 행동이라는 뜻이죠. 네, 이것도, 누구니?
저요.
어, 네.
음식 산업은 색깔,
음식 산업은 사용하는데 뭘 사용한다? 색깔을 사용한다. 뭐 같은?
음, 합성,
합성, 베타, 카로테인 같은 그런 색소를, 색깔을 사용한다. 이게 뭐냐면, 오렌지와 옐로우색의 염료인 거죠. 근데 어떤 것을 사용하는 거야?
시도,
시도에서, 어떤 시도?
조종,
어, 소, 조, 조정하려는, 뭘 조정하려는?
고객의
고객의 행동을 조정하고 조, 조조, 조작하려는 그 시도에서 색소를 사용하는 거죠. 그치? 예를 들어서 뭐 고기 같은 거 약간 더 빨간색이 많이 나야지 사람들이 많이 살 거 아니야. 이렇게 색소를 많이 첨가한다 얘기하는 거죠. 그치? 다시 볼게. 뭐 뒤에 나오는 얘기는 뻔하죠. 뭐 하는 거야? 그런 거 많이 먹으면 안 된다 얘기하는 거 있지. 음식 산업은 사용한다, 색깔을 사용한다. 뭐 같은 색깔이냐면 합성, 베타, 카로테인 같은 걸 사용한다. 네, 이런 염료인. 근데 어떤, 뭐에서? 시도에서. 어떤 시도에서? 네, 조정하고 조종하려는 시도에서 고객의 행동을. 네, 사십오 번. 네, 조금 조금씩 끊어가면서 할 테니까 매일매일 하신 게 중에 한 몰면 의미 없습니다. 네, 사십오 번. 전, 전명구로 전치사 플러스 명사를 꾸며주고 있고, 동사 파트가 뭐냐고 하면 would have to include가 동사 파트라고 해야 되겠지? 그리고 얘는 네, 꾸며주고 있고, 네, 전치사 플러스 명사 또 붙었고요. 이런 식이죠. Development 하면 발달, 스케일이 뭐니? 저는 지금 스케일이 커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 규모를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include 포함하다, capacity 능력, generate 하면 생성하다, 만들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generation이 생성이라는 뜻이 나오죠. 그 다음에 requirement 하면 요구사항, 요구를 얘기하고요. 네, 단어 어렵지 않습니다. 네, 해볼까?
개발,
어떤 발달, 개발, 뭐의 개발?
자,
Beyond는 이게 뭔가 이렇게 넘어서는 개념이거든? 어딜 넘어서는?
자, 주,
작은 규모를 넘어서는 어떤 발 개발. 그러니까 상당한 규모의 개발 얘기하겠지? 그것은 포함해야 되는데 뭘 포함해야 돼?
능력을 포함해야 되겠죠. 근데 어떤 능력? 만드는 능력이죠. 뭘 만드는? 십 퍼센트, 뭐의 십 퍼센트? 그 건물의 에너지의 요구사항의 한 십 퍼센트를 만들어내는 그런 능력을 포함해야 한다. 이게 뭐에 대한 얘기가 아니에요, 이게. 건물이 어때야 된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다시 지금 우리가 한 거는 우리말로 이쁘게 옮긴 건 해석인데, 우린 독해를 해야 되거든. 독해는 뭐냐면 얘가 말하고 싶은 걸 찾아야 되거든. 얘가 말하고 싶은 게 뭘까? 다시 봐. 지금 독해를 한다. 내가 난 해석을 할 테니까 너희는 벌써 독해를 해봐. 어떤 개발, 소규모를 넘어서는 어떤 개발은 포함해야 되는데 능력을 포함해야 돼. 어떤 능력이야? 만들어내는 능력이야. 십 퍼센트를 만들어내는 능력이죠. 그 건물의 에너지 요구에. 뭐죠? 모든 건물들은 뭘, 어떤 시설을 갖춰야 된다는 얘기야? 자가 발전의 시설을 갖춰야 된다는 얘기죠. 백 퍼센트를 쓰면 한 십 퍼센트는 능력, 그러니까 정전이 났을 때 스스로 돌아갈 수 있는 능력을 만들어줘야 된다는 얘기지. 그치? 네, 사십육 번입니다. 네, 사십육 번. 여기 문장을 좀 잘라보면, 네, to부터 꾸며주고 있죠. 전명구 따라붙었고요. between A and B 따라 여기까지고, 이게 동사고, mistaken이 얘를 꾸며주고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되는 거지. 그죠? 그래서 fail, failure가 뭐니? 실패지. 근데 fail, fail, fail to는 뭐뭐하는 걸 실패하다는 표현 나오지만, 뭐뭐하지 못하다는 표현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쉽게 하려면 찾지 못하는 것 이렇게 하면 더 쉽습니다. detect 하면 찾다고요. incongruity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이거는 이 단어가 어렵긴 하지만 이 지문을 딱 떠올렸을 때 이 단어가 제일 먼저 떠올라야 돼요. 그래서 단어를 어떻게 하는 게 좋냐면 문장 내에서 외우는 게 좋습니다. 불일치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emotion 감정, 행동, resulting이 뭐야?
초,
초래하다, 야기하다. mistake 하면 잘못된 행동, 반응. 우리 on our part는 우리의 파트에서, 야, 내 파트에서는, 그러니까 내 입장에서는 이런 뜻이 나오기도 하거든. 그래서 내 부분에서는 이런 뜻이니까. 다시 네, 해보자. 일단 먼저 해석해보고. 음.
불일치를
어, 불일치를 찾지 못하는 것. 뭐 사이의 불일치야?
원하는
어떤 사람의 감정과 그리고 그나 그녀의 행동 사이에 불일치를 찾지 못하는 것은 야기할 수 있는데 뭘 야기할 수 있어?
그나 잘못
어, 잘못되어진 행동과 반응을 야기할 수 있다.
행동
우리의 입장에서.
장
이게 뭔 말일 것 같니? 내가 해석했잖아. 너는 머릿속에 이제 그게 돌아가고 있어야지. 수업 시간에 집중 연습해야 되거든. 이게 뭐에, 뭐일까? 네. 다시 내가 해석 다시 할 테니까 머릿속으로 다시 들어보세요. 이거 영어를, 그러니까 외국에 나와서 살다 온 애들과 그렇지 않은 애들의 차이가 그렇게 크지 않은데 뭐 어떤 차이가 있냐면 어떤 글을 영어로 된 글을 읽을 때 외국에 살다 온 애들 몇 년, 한 일 년, 이 년 살다 온 애들은 피로감이 좀 덜해요. 뭐 읽던 거니까. 근데 그러니까 현, 우리나라에서 공부했던 애들은 보통 일반적으로 읽으면서 되게 피곤해. 그죠? 그러니까 그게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연습이 좀 안 돼서 그런 거거든.
다시 찾지 못하는 것, 불일치를. 근데 뭐의 불일치냐면 어떤 사람의 감정과 그 사람의 행동 사이의 불일치를 네, 찾지 못하는 것이 그것이 야기할 수 있는데 잘못되어진 반응과 행동을 야기할 수 있다. 우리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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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에 있어서 우리 입장에서. 그죠? 어떤 사람의 행동을 봤을 때 뭐까지 보라는 얘기야? 그 사람 내면에 있는 감정까지 파악하라는 얘기죠. 이게 불일치가 되면 우리가 더 이제 잘못된 행동할 수 있으니까. 그치? 네, 뭐냐면 우리는 지금 뭐냐면요, to로 꾸며주는 걸 봤거든요. 물론 이게 뭐냐면 to부정사인데 원래 동사에다가 앞에 to를 붙임으로써 난 이제 동사가 아니라 다른 역할을 할 거다라는 표시거든. 너무나 많은 기능이 있고요. 그 중에 하나는 어떤 기능이야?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기능이죠. 그리고 얘는 동사이기 때문에 뒤에 뭘 갖기도 해? 이 동사의 목적을 갖기도 하고 이 동사의 주어를 갖기도 해요. 의미상의 주어라고 하거든. 그래서 앞에 뭘 써? 그럴 때는 for를 써주죠. 이건 이 파트는 나중에 뒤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간단하게 명사를 어떻게 한다? to부정사 뒤에서 꾸며준다.